전 세계 저명한 인사들이 모이는 글로벌 프라이빗이라는 오프라인 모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자신이 왕실 가문이라며 한국을 단 하루 만에 짓밟겠다는 태국인이 보이는데요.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던 클럽의 가장 연세가 많았던 노신사는 태국 청년을 향해 한마디 던지기 시작합니다. 과연 각국의 저명한 인사들이 모두 모이는 이 모임 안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외교 전문 프리랜서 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미국 출신 로버트 길이라고 합니다. 저는 국제정치를 전문으로 다루는데요. 기자라는 직업은 정보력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다양한 정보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 글로벌 프라이빗 클럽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곳은 국제정세에 대해 자유롭게 토론하는 사교 클럽이에요. 지난주 목요일 저녁, 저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글로벌 프라이빗 클럽의 정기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이 클럽은 국제정세라 무거운 주제를 논의하는 곳이니만큼 사회적인 위치가 어느 정도 검증된 분들이 모여요. 그래서 분위기가 엄숙하고 다소 경직되어 보이기도 하죠. 특히 세계 정세가 혼란스러운 요즘에는 더더욱 무거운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얼굴의 등장으로 인해 분위기가 조금 풀어졌어요. 팔 개월 만에 저희 클럽에 들어온 새로운 사람이었죠. 현재 저희 클럽 멤버들 중 아시아인은 한국, 중국, 일본밖에 없습니다. 아시아의 강대국을 꼽자면 이 세 나라가 가장 먼저 떠오르기도 하고 실제로 본인 분야에서 한 자리씩 하고 있는 사람들이기도 했으니까요. 그래서 동남아시아에서 온 태국인의 등장은 꽤 낯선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낯선 것도 잠시 사람들은 그 태국인에게 접근하여 사담을 나누기 시작했어요. 그는 자신을 수라차이 분프라싯이라고 소개했고 태국 왕실의 친척이라고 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사교클럽의 존재 목적은 정보 교환도 있지만 인맥 관리의 역할이 큽니다. 그냥 평범한 태국인이었다면 이 정도로 관심을 받지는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왕실과 가까운 사람이라면 말이 달라지죠. 태국 왕실의 위엄이 어느 정도인지는 태국에 관심이 없는 저조차도 알 정도입니다. 군부 세력이 나라를 차지했을 때도 흔들리지 않았던 게 태국의 왕실은 여전히 태국의 국민들은 왕실을 향한 무조건적인 충성을 보내고 있다고 하죠. 이렇다 보니 사람들은 그 태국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만들어 나쁠 게 없다고 판단했고 그에게 가서 인사를 건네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워낙 의심이 많은 성격이라 수라차이가 어떤 사람인지 천천히 알아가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보통은 클럽에 들어오기 전에 이름이 언급되면서 이런 사람이 들어올 건데 어떠냐는 식으로 클럽 구성원들에게 언지를 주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수라차이는 중국인 멤버 장즈안이 독단적으로 데려온 사람이었어요. 원래 같았으면 가입이 반려되었을 상황이었죠. 수라차이가 왕족이 아니었다면 말입니다.
저는 중국인인 장즈한조차도 경계 대상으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을 멀리서 지켜보았어요. 장즈한은 극우주의 성향으로 인해 중국 이야기에 과도하게 반응하거나 때로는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모임이 무르익어가던 그때 수라차이가 제게 다가왔어요. 안녕하세요, 로버트 씨. 외교 전문 기자이고요. 저와 수라차이의 첫 인사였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무례하더라고요. 사람이 사람을 만나면 자기소개를 먼저 하고 상대방과 인사를 하는 게 기본 아닌가요? 그런데 수라차이는 제가 본인을 당연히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하는 것처럼 다가왔습니다. 아주 거만한 처사죠. 저는 수라차이에게 말했습니다. 네. 저는 로버트고 외교 전문 기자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누구시죠? 이렇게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만한 태도를 지우지 않더라고요. 지금 제가 누구냐고 물어본 겁니까? 아까 사람들이 제 얘기를 하는 걸 들었을 텐데요. 저는 수라차이 분프라싯이라고 합니다. 태국 왕실의 최측근이라 할 수 있죠. 그러면서 저에게 뭔가를 바라는 듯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알만했습니다. 남들이 하는 것처럼 자기를 추켜 세우라는 의미였죠. 그런데 저는 절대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만약 제가 힘있고 권력 있는 이들의 비위를 맞추는 사람이었다면 기자 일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눈만 끔뻑거리며 바라보았습니다. 그러자 답답하다는 듯이 말하더라고요. 이봐요, 로버트 씨. 저한테 이렇게 굴면 당신한테 좋을 게 없어요. 저는 기자인 당신에게 기회를 주려고 이러는 거라고요. 무슨 기회를 주려고 하는 건지 드러나 보자는 생각으로 수라차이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수라차이가 제게 들려준 이야기는 태국 내에 있는 밴코리아 이야기였어요. 지금 태국 내에서 밴코리아 운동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서구권 국가들은 이 내용을 심도 있게 다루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서야겠다고 생각했죠. 저는 로버트 씨가 저를 대변해서 태국 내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알려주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수라차이는 시종일관 본인이 제 상사라도 되는 듯한 태도로 이야기하더라고요. 하지만 기자로서 흥미로운 내용이기는 했습니다. 밴코리아라는 단어 자체가 기자의 구미를 당기고 있었죠. 저는 불쾌한 기분을 억누르고 수라차이의 이야기를 잠자코 들어보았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죠. 밴코리아는 한국에 관한 모든 걸 소비하지 않겠다는 운동입니다. 한국으로 가는 여행은 물론이고 한국 음식, 물건, 영화, 드라마 등 모든 걸 불매하는 거죠. 지금 에스엔에스 해시태그로 밴코리아 쳐보세요. 실제로 밴코리아 검색을 하니 수많은 게시글이 나오더라고요. 제 생각보다 태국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한국 불매운동의 규모가 큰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사이즈의 일을 제가 가장 먼저 선점해서 기사로 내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태국은 말입니다. 동남아시아 국가에서 한국을 방문하는 여행객이 가장 많은 나라예요. 그러니까 한국의 관광산업을 먹여 살리는 게 바로 태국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태국인들에게 한국 정부가 어떤 짓을 했는지 알면 깜짝 놀랄 겁니다. 한국이 태국인에게 했다는 조치는 생각보다 별게 아니었어요. 한국에 방문하는 태국인들에게 비자를 받게 한 것이었죠. 해외여행을 가는데 비자를 받는 게 무슨 큰일이지? 저는 수라차이의 말이 별거 아닌 것처럼 반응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다소 당황한 눈치였어요. 이쯤 되면 제가 먼저 나서서 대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일이냐고 말해줬어야 했으니까요. 수라차이는 빠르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쏟아냈습니다. 이건 한국의 명백한 태국인에 대한 차별입니다. 태국인들이 왜 이렇게 복잡하고 까다로운 입국 절차를 견뎌야 하냐 이 말이에요. 다른 나라는 무비자 입국도 하는데 태국은 무조건 비자를 받아야 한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수라차이의 목소리가 커지자 저희 주변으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그는 자기 편을 들어줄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생각했는지 더 큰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국이 비자를 받게 하는 것만 했다면 제가 이렇게까지 화를 내지는 않았을 거예요. 적당히 항의만 하고 말았겠죠. 속으로는 이게 무슨 항의할 일이라고 별짓을 다 하네 라고 생각했지만 잠자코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비자도 발급받고 한국 땅을 밟은 사람을 다시 태국으로 돌려보내기도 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하라는 대로 다 했는데 돌려보내다니요. 주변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있던 곳은 엘리트들이 모이는 글로벌 프라이빗 클럽이에요. 한 사람의 말만 듣고 편파적인 생각을 하는 일차원적인 사람들은 없죠. 그러자 한 사람이 또 나섰습니다. 저는 일 때문에 일 년 정도 한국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경험한 한국은 상당히 개방적이고 포용적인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어요. 지금 수라차이 씨가 하는 말은 태국인의 입장으로 너무 편향되어 있네요. 그러자 수라차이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당신 국적이 어디죠? 캐나다입니다. 이것 보세요. 한국은 백인과 강대국에게 친절합니다. 당신이 캐나다 사람이 아니라 필리핀이나 태국, 베트남 사람이라면 상황은 달라졌을걸요. 그러자 캐나다 사람은 또다시 대답했어요. 글쎄요, 제가 본 한국은 달랐습니다. 한국은 동남아에서 온 여성과 가정을 꾸린 이들에게 여러 가지 복지 정책을 하기도 했어요. 한국어 교실을 열어서 언어를 가르치기도 했고, 다문화 가정에서 태어난 아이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도 있었고요. 무엇보다 학교 교육 과정에서 이런 차별적인 행동을 하지 않도록 가르치고 있기도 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살 당시 저희 아이를 한국에 있는 학교로 보냈었기에 아주 잘 알고 있어요. 확실히 신빙성 있는 말이었어요. 한국이 왜 비자를 요구하기 시작했는지에 대한 언급은 없이 무작정 한국에 대한 불만을 쏟아내는 수라차이보다는 말이죠. 수라차이는 클럽에 모여있던 각국의 기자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어요. 나 참. 그러면 뭐하나요? 태국인들의 입국을 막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한국 정부가 얼마나 바보 같은지를 알 수 있어요. 동남아 국가 중 한국을 가장 많이 방문하는 태국인들이 발길을 끊는다면 한국의 관광산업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 일이 있은 후로 한국에 방문하는 태국인의 수가 작년에 비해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줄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앞으로 한국을 방문하는 관광객 수가 점점 줄어든다는 의미죠. 그런데 바로 그때 언제 왔는지 모를 한국인 멤버 철민 씨가 나타났습니다. 듣자 듣자 하니 못 들어주겠네요. 태국이 없으면 한국이 망할 거라는 식의 사고방식은 대체 어디서 나온 겁니까? 태국 관광객의 수가 줄어드는 동안 중국, 일본, 대만을 비롯해서 한국을 방문하는 여행객들의 수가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태국 관광객 없이도 잘 먹고 잘 산다는 의미예요. 여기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헛소문으로 힘 빼지 말고 태국에 있는 한국 관련 사업장이나 신경 쓰시죠. 역시 수라차이가 과장되게 말한 게 맞더라고요. 그나저나 태국에 있는 한국 관련 사업장을 신경 쓰라니. 이 말이 영 이해되지 않았어요. 보통 한 나라의 고유한 음식을 파는 가게라면 그 나라 사람들이 주로 방문할 테니까요. 태국에 있는 한식당도 한인들이 주로 찾을 텐데 태국에 한인들이 남아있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닌가요? 그런데 태국에 있는 한식당을 걱정해야 하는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한국을 방문하는 수가 가장 많은 나라라는 건 태국이 그만큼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즉 한국인들이 한국 관련 사업을 하는 것보다 태국 현지인들이 한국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죠. 이 경우 밴코리아로 인해 피해를 보는 건 한국이 아니라 태국의 자국민이 됩니다. 결국 태국은 한국을 배척하면서 스스로 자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수라차이는 이 말의 진짜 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를 바득바득 갈면서 한국인 철민 씨의 말에 반박을 하는데 그 모습이 지성인이라기보다는 철없는 아이처럼 보일 정도였죠. 대체 여기에 어떻게 온 건지 장즈한이 데려왔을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어요. 그런데 수라차이의 성숙하지 못한 태도에 불쾌감을 느낀 건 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멤버들도 서서히 수라차이의 곁을 떠났고 그는 첫 등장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그 장소를 떠났습니다.
이 모임 이후 저는 밴코리아와 관련된 객관적인 사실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알면 알수록 수라차이의 말이 매우 편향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한국이 태국인들의 입국 과정을 까다롭게 한 이유는 한국의 불법 체류 국가 일 위가 태국이 있기 때문이더라고요. 게다가 불법 체류를 하면서 한다는 게 대부분 불법적인 일이더라고요. 약물이나 성적인 부분까지 이걸 알고 나니 한국의 조치가 너무 늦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될 정도였어요. 어떻게 지금까지 그냥 내버려뒀지 싶었죠. 그렇게 국가 간 인연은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수라차이가 제 사무실을 찾아왔어요. 와서는 화를 낼 줄 알았는데 의외로 고분고분하더라고요. 로버트 씨, 저는 정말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가 여러 곳을 다니며 이 사실을 알렸는데 그 어느 곳에서도 태국의 억울함을 들어주지 않았어요. 억울해야 하는 건 졸지에 인종차별을 서슴지 않는 나쁜 국가가 된 한국이어야 합니다. 제가 무례하게 굴었던 게 있다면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그러니 세계의 진실을 알려주세요. 저는 수라차이에게 당신이 그렇게 억울하다면 이번 모임에 와서 하고 싶은 말을 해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너무 좋아하면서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수라차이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제안한 모임은 이전 정기 모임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훨씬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는 걸요. 며칠 뒤 글로벌 프라이빗 클럽의 대규모 모임이 열렸고, 본격적인 사교 모임 전 각자 가져온 다양한 이야기들을 꺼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는 기르던 강아지가 새끼를 낳았다는 등의 지극히 개인적인 얘기도 있었고, 경제에 관한 이야기와 정치에 관한 이야기도 다양하게 들을 수 있었죠. 마침내 제 차례가 되었을 때 저는 그 자리에 모인 분들에게 수라차이를 소개했습니다. 정기 모임에 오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겠죠. 태국 왕실 소속 수라차이 분프라시 씨입니다. 그런데 제가 수라차이의 이름을 부르자마자 그가 다급하게 제 소매를 당겼어요. 그러면서 왕실 소속이 아니라 왕실 측근이다 라는 말을 속삭이듯 하더라고요. 아니, 전에는 본인이 왕실 소속인 것처럼 굴기에 그게 그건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말을 바꾸기도 애매하고 그냥 하고 싶은 말이나 하라며 자리를 비켜주었어요. 제가 자리를 비켜주자 수라차이는 처음 만났을 때 그 모습으로 자신만만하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수라차이의 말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공기가 싸늘해졌습니다. 수라차이는 그제야 자신을 이상하게 바라보는 사람들의 눈빛을 눈치챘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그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졌어요. 당신이 한 말에는 한국이 태국인에게 심사를 강화했다지만 지표가 없군요. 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까? 감정에 호소하기 전에 팩트를 가져오세요, 팩트를. 그러자 수라차이가 한 말이 아주 가관이었어요. 이 상황은 계속해서 악화될 겁니다. 현재 태국 내의 밴코리아 불매운동을 넘어서 국가적 갈등으로 번지고 있어요. 한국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태국은 중국과 함께라면 한국을 순식간에 점령할 수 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건 정말 위험한 발언이었어요. 술 마시면서 하는 얘기도 아니고 공적인 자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하다니. 특히 요즘처럼 국제정세가 경직되어 있는 상황에 이런 말은 좀 아니었습니다. 더군다나 태국이 한국을 상대로 군사적 발언을 하며 점령 어쩌고 하는 말이 참 우습게 들리기까지 했죠. 사실 태국은 한국에게 한참 모자란 국가였으니까요. 그런데 이런 발언은 장즈한과도 합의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저 콧대 높은 중국인 장즈한이 당황할 정도였으니 수라차이의 발언의 수위가 어느 정도인지 예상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라차이는 사람들이 할 말이 없어서 아무 말 못하는 줄 아는 것 같았어요. 역시 다들 태국 내에서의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다들 모르시는 모양인가 보네요. 한국은 태국의 군사력을 그저 그런 나라라고 생각해서 애써 무시하고 있는 것 같은데 태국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현재 우리는 중국과 연합군사훈련을 함으로써 주변 국가들을 견제하고 심지어 한국마저도 위협하는 존재가 되었죠. 한국은 뱅코리아 상황을 단순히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바로 그때 글로벌 프라이빗 클럽에서 가장 연세가 많았던 백발의 노인이 수라차이에게 물었습니다. 이보쇼 청년. 당신이 하는 말은 태국이 한국에게 큰 위험이 된다니. 그게 말이 맞소? 한국과 태국 양국의 군사력을 볼 때 제압을 걱정해야 하는 건 태국이요. 불과 몇 개월 사이에 태국이 한국의 군사력을 넘어서기도 한 것이요. 그러자 수라차이는 답답하다는 듯이 대답했죠. 아니 몇 번을 얘기합니까? 태국은 혼자가 아니라니까요. 형제와 같은 중국이 있단 말입니다. 중국과 함께라면 그깟 한국 한 번에 점령해버리죠. 그런데 수라차이가 상상도 못했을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중국인 장즈한이 수라차이의 얼굴을 피한 것이었죠. 그는 당황한 듯 했어요. 그리고 장즈한의 발언에 어쩔 줄을 몰라 했죠. 중국이 태국과 군사훈련을 하기도 했고 태국 국방부 장관이 중국에 와서 서로를 한 가족처럼 가까운 사이라고 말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건 태국만의 생각이고 저는 중국과 미국의 발을 담그고 저울질하는 태국을 형제 같은 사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장즈한이 이렇게 얘기하는 건 처음 봤어요. 본인이 데리고 온 사람이니 어지간하면 편을 들어줄 법도 한데 이번에 엮이면 정말 큰일 나겠다 싶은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태국 총리와 국방부 장관은 중국에게 빌붙어서 밀착 외교를 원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미국과도 군사훈련을 했었고 러시아와의 협력 관계도 넓히려고 하다 보니 이도 저도 못하는 상황이었죠. 수라차이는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힌 듯 했고 백발의 노신사의 말이 이어질수록 멘붕에 빠졌습니다. 한국의 인구와 지디피 그리고 태국의 인구와 지디피 비교하면 두 나라 간의 수준 차이를 명확하게 알 수 있소만 그리고 최근 미국의 군사 전문기관에서 평가한 내용에 따르면 한국의 군사력은 세계 오 위 안쪽이지만 태국은 글쎄, 음, 몇 위인지 기억나지 않는 것 같소. 청년은 이 사실을 알고나 있소? 중국이 없다면 자기 나라를 지킬 힘도 없는 나라가 어떻게 한국을 대적한다는 거요? 저는 한국의 군사력을 꿰고 있는 듯한 노신사의 정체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주변에 물어보니 과거 미군에서 군 생활을 했던 분이시더라고요. 그것도 꽤 높은 계급이었어요. 게다가 나중에 알게 된 건데 한국에서 근무하셨던 이력을 바탕으로 미국 국방부 자문위원으로 활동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 중에 이 분처럼 군사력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없었던 거죠. 이런 분 앞에서 국방력 어쩌고 떠들었네요. 노신사는 수라차이가 알지 못했던 진짜 진실에 대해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한국은 일본의 지배에서 벗어난 이후 북한과의 전쟁을 겪었어. 그때 한국은 무력한 나라라고 볼 수 있지만 지금은 아니요. 한국은 그 어떤 나라와 싸워도 쉽게 이길 정도의 국방력을 가지고 있소. 그리고 미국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끈끈한 동맹을 맺고 있고 말이요. 태국처럼 이 나라 저 나라 찔러보면서 간보는 나라와는 다르다. 이 말이요. 그리고 청년의 친구인 중국인마저 그 주장을 외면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본인 말이 맞다고 우길 거요? 저는 한국인도 아닌 사람이 적극적으로 한국을 변호하는 모습에 흥미를 느꼈어요. 대체 한국의 어떤 부분이 저 사람을 이렇게 만든 것일까 싶었죠. 왜냐하면 노신사의 태도는 한국의 편을 들어주는 것을 넘어 한국의 국방력에 대한 묘한 자신감에서 비롯된 것 같았기 때문이에요. 자기 나라도 아닌데 자부심을 가질 이유가 없잖아요. 수라차이와 노신사의 대화는 노신사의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말이 대화지 노신사의 일방적인 가르침이었어요. 다가가서 대체 왜 한국을 이렇게 변호해주는 건지에 대해 여쭤보았습니다. 그러자 노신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군인일세. 그래서 전쟁의 참혹함을 알고 있지. 아무리 조국을 위해 싸웠다 한들 전장에서의 기억은 사라지지 않아. 그런데 저 태국에서 온 청년을 보시게. 아무렇지 않게 침략을 얘기하고 전쟁을 말하고 있지 않나. 난 저 태도에 분노한 것이라네. 그리고 한국은 내가 굉장히 존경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한국의 편에서 얘기할 수밖에 없군. 이 대목에서 정말 많이 놀랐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국가를 위해 헌신한 이분이 감히 존경한다 말하는 한국에 엄청난 호기심이 생겼죠. 노신사는 한국에 대해 자세히 들려주셨어요. 내가 처음 한국에 갔을 때 한국의 군사력은 약했지. 미국의 도움이 절실했고 나와 함께 간 동료들도 한국에게 큰 기대를 걸지 않았지. 하지만 한국에서의 군 생활을 마치고 미국에 돌아왔다가 다시 한국으로 갔을 때 나는 마치 다른 나라에 온 것만 같았어. 한국은 그 짧은 시간에 엄청난 발전을 이루어냈지. 노신사가 말한 발전에는 무기 제작 기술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은 지속적인 국방력 강화를 위해 현대화를 추진하고 있었어요. 미래 전장 환경에 대비하기 위한 첨단 무기체계 개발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더욱 놀라운 것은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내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런 일은 없을 것이고 있어서도 안 되지만 만약 한국과 태국이 전면전을 벌이게 된다면 결과는 물 보듯 뻔합니다. 현재의 전력을 두고 보면 태국군은 한국군에 의해 순식간에 무력화될 거예요. 중국이 개입을 한다는 가능성에 대해서는 전 세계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그럴 가능성은 현저히 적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처럼 끈끈한 동맹 관계도 아닐 뿐더러 태국이 일방적으로 중국에게 매달리고 있는 상황인지라 태국이 위험에 빠졌을 때 중국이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병력을 지원하지 않을 거라는 것이죠. 게다가 수라차이는 몰랐겠지만 한국과 미국이 똘똘 뭉쳐서 진심으로 전면전을 준비한다면 중국은 한국과 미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게다가 자신들과 함께한 나라가 태국이라면 더더욱이요. 한국과 미국은 오십 대 오십으로 백의 합을 내는데 중국과 태국의 합은 오십 대 십 정도밖에 안 되니까 말이죠. 저는 전쟁이나 군사 국방에 관련된 것들은 잘 모르는 사람인지라 이 부분에 대한 지식이 깊지 않았는데 이번 일을 계기로 한국이라는 나라를 다시 보게 되었어요. 태국에서 시작된 밴코리아 운동이 여기까지 번질 줄 누가 알았겠어요. 저는 또다시 한국인 멤버 철민 씨를 찾아갔습니다. 철민 씨는 이 모든 상황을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었어요. 저는 철민 씨가 이 일로 인해 기분이 상하지 않았을까 염려해서 눈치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였다면 노발대발했을 거예요. 시건방진 건 둘째치고 저건 명백한 유언비어잖아요. 지금 이곳이 특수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넘어가지 않았던 거지. 다른 곳이었다면 수라차이의 말에 선동되는 사람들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철민 씨는 수라차이의 말에 미동도 없었습니다. 별로 신경 안 써요. 말도 안 되는 헛소리죠. 저는 철민 씨의 얼굴에서 진정한 여유를 느꼈어요. 아, 이게 바로 승자의 얼굴인가 싶었죠. 어느 정도 수준이 맞는 사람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면 타격이 있겠지만 한국과 태국은 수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요. 그리고 생각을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한국과 태국의 수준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 분명히 알 것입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태국 사람들 뿐이죠. 철민 씨는 대꾸할 가치조차 없기 때문에 잠자코 있었던 것이었어요. 가만히 있어도 싸워주는 분들이 있어서 감사할 따름이네요. 가서 인사라도 드려야겠어요. 철민 씨는 이 말을 끝으로 노신사에게 다가가 정중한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데 진정한 강자를 만난 것 같았어요. 철민 씨의 뒷모습을 한참 동안 보고 나서야 수라차이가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눈을 굴려 수라차이를 찾았는데 구석진 곳에서 장즈한과 실랑이를 하고 있더라고요. 조심히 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엿들었는데 정말 코미디가 따로 없었습니다.
이봐 장즈한, 당신은 내 편을 들어줬어야지. 나를 저기에 밀어넣고 당신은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는 게 말이 돼? 뭐라는 거야 이 인간이. 내가 언제 당신더러 이런 말 하랬어. 뭐 중국과 태국이 가족같이 가까운 사이라고? 이게 어디서 중국을 팔아. 중국 놈들은 믿을 게 못 된다더니 그게 사실이구나. 누가 할 소리. 너 왕족 어쩌고 하더니 그거 다 거짓말이잖아. 내가 그걸 모를 줄 알았어? 와, 이건 조금 충격이었어요. 왕족을 언급하면서 사람들에게 으스대던 수라차이가 왕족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었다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는 동안 장즈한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아니 됐다. 네가 왕족 측근이건 상관없어. 태국 내에서 태국 왕실의 위엄이 예전 같지 않잖아. 배꼽티 입고 다니면서 나라 망신시키는 왕을 누가 존경하고 따르겠어. 왕이 있다는 자부심으로 존경하는 척하지만 실제 태국인들은 왕실을 전혀 존경하지 않아. 맞지? 수라차이는 여전히 말이 없었어요. 그러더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네가 그런 말을 하니까 좀 웃기긴 해. 태국 왕실은 전통성이 있지. 너네 중국은 독재 정권이 마음대로 정권을 쥐고 흔들고 있는 거잖아. 그리고 그 독재자 때문에 나라가 망해가고 있지 않아? 중국 경제가 바닥으로 떨어지고 있는 걸 내가 모를 것 같냐? 이걸 바로 개싸움이라고 하죠. 수라차이를 자신의 절친한 친구라며 소개하던 장즈한은 수라차이를 비난하고 있었고 수라차이는 자신이 의지하던 장즈한을 헐뜯고 있었습니다. 나중에는 욕지거리까지 하면서 주먹다짐으로 변하더라고요. 사람들이 말려서 금방 떨어지기는 했지만 이미지는 바닥을 친 지 오래였고 장즈한은 클럽에서 영구제명됐습니다. 애초에 자격조차 없고 거짓말을 한 수라차이는 발조차 못 들이게 됐고 말이죠. 아마 대통령이 추천한다 해도 들어올 수 없을 거예요. 저는 저와 전혀 연관이 없을 거라 생각했던 태국과 한국 사이에서 벌어진 일이 이와 같은 나비 효과를 불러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일을 계기로 한국에 가게 될 것이라는 걸요. 지금까지 한국과 관련된 기사를 써볼 생각은 못했는데 이번 한국 방문을 통해 한국에 대해 전할 말이 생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